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캣인어독스월드의 대형 호재를 정확하게 입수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캣인어독스월드의 시세가 정말 무너지고 있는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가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자, 차트상으로 보면은 저는 캣인어독스월드를 틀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딱 두 포인트만 강조드렸어요. 여기에선 제가 올라간다 말씀드렸고요. 이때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좀 패닉 셀 나오니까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지금 패닉 셀이 좀 심하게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다시 타점을 잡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자, 이때 우리 소통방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진짜 대박 났습니다. 그러니까 신고가 터뜨렸어요. 삼백 퍼센트 이상 다 가져가셨는데, 자, 이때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었죠. 공개적으로도 제가 이 차 매수하시라고 대놓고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제가 최저점 정확하게 맞췄고요. 잠깐 확인해 볼게요. 지금 현재는 물탈 시점을 봐야 되지, 만약에 매도 잘못하면은 정말 최저점에서 손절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조금 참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이때 좀 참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큰일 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최저점 손절은 안 된다라고 말씀드려서 이때 오 원에서 이 차 매수 들어가서 십팔 원 찍었어요. 삼백 퍼센트 이상 전부 다 가져가셨고요. 지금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에서 이런 타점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캣인어독스월드가 시세가 떨어지니까 이거 고래들이 다 팔고 도망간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이 윈터뮤트라고 하는 지갑에 캣인어독스월드가 발견이 됐습니다. 자, 여기 mew코인이요. 일억 구천만 개가 발견이 됐어요. 자, 고래들은 지금 매집을 하고 있고 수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고래는 이유 없이 매집을 하지 않고요. 이 윈터뮤트는 오십 개 거래소에 유동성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바이낸스랑 협력을 하고 있어서, 자, 고래가 매집을 했다. 어, 그러면 바이낸스에 상장을 시킬 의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특히 유동성을 공급을 하는 거는 상장이랑 밀접하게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뮤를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호재가 되는 거고요. 자, 예전에 이 네이로 윈터뮤트가 매집했다라고 해서 구월 십일에 속보로 나왔었는데요. 바로 육 일 뒤에 바이낸스에 상장했습니다.
상장빔 장난 아니게 터졌고요. 육천 퍼센트 터졌어요. 자, 이때가 바이낸스 상장 시점인데 진짜 육천 퍼센트 터져가지고 육십 배 됐습니다. 캣인어독스월드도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고래가 매집을 하고 있고요. 특히 바이낸스는 지금 현재 호재가 터지고 있어서 트럼프가 바이낸스 유에스 지분을 인수하겠다라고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바이낸스 인수하면은 그냥 코인 시장은 대폭 등장이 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 시점인 거고, 특히나 엠지엑스가 바이낸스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약 이십억 달러 상당의 역대급의 가장 큰 투자가 진행이 될 거다라고 속보가 떴습니다. 바이낸스에 대한 최초의 기관 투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뮤가 바이낸스에 상장을 한다고 하면은 상장비는 보통 아니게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바이낸스는 고양이 밈코인을 상장을 시키기 시작을 했어요. 작년 구월부터 캐티즌을 상장을 시켰는데 상장비만 천사백 퍼센트 터졌어요. 특히나 이 뮤코인은 선물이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물 상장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고 있어서 상장빔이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은 터질 거라고 보고 있다 보니까 지금 기회가 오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시점인 거고요. 자, 저는 극피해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운영진을 만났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말만 하면 안 믿으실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 가방을 입수를 했는데 이 가방을 돈을 주고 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캣인어독스월드 재단은 쇼핑몰을 하지 않고 물건을 돈 주고 판매하지 않습니다. 저는 운영진을 만났기 때문에 제가 가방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건데요. 저는 정말 바이낸스 극비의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으로 캣이너라고 연락을 주시면요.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런 내용을 방송에서 공개를 다 해버리면은 시세가 바뀌기 때문에 바-, 말씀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재단 측에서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기 전에 뮤를 열심히 모으라고 하는 답변이 왔는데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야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대응 없이 그냥 가만히 계시고 정보가 없으면 또 손절을 할 수밖에 없겠죠. 돈을 다 날리게 됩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저한테 캣이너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극피해 정보 말씀드릴 거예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수익이 크게 나고 있는데 매매 한 번으로 삼만 달러, 사만 달러 이렇게 벌어가세요. 그러니까 인증도 이렇게 하셨는데요.
자, 보통은 오십 배나 백 배로 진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수익이 크게 나는 건데 일 퍼센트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내 수익이 백 퍼센트가 될 수가 있게 진입을 해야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지금 현재 대폭 등장의 직전이라고 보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면 정말 한 방에 졸업을 할 수가 있는 그러한 수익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좋다고 할 때 매수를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남들이 아직 잘 모를 때 매수가 들어가줘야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 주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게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선착순 삼십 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셔야 되시고 저한테 문의가 하루 종일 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되세요. 페페코인에 사만 원 투자하니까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떴는데요. 극초기에 선점을 했을 때 이렇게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 관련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역대급의 밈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바라크라고 하는 밈인데 지금 대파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제가 며칠 소개해드렸었는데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상장빔이 정말 제대로 쏘고 있다 보니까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오창펑은 자신이 무바라크라고 하는 사실을 미묘하게 인정했다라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자오창펑이 무바라크라고 언급을 하면서 탄생을 한 밈코인인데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 영 점 일이 달러 선에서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영 점 일팔 달러 지나고 있죠. 그래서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갔습니다. 지금 끝난 게 아니라 더 올라갈 건데요. 아무래도 바이낸스 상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코앞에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오창펑은 자신이 무바라크라고 하는 것을 은근히 인정했다. 바이낸스 사장의 전형적인 은밀한 움직임이죠. 자오창펑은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이면은 그가 이런 식으로 사기를 쳤을 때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 하늘 높이 치솟는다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라고 소개가 돼 있어요. 바이낸스 상장이 이들의 목표이다 보니까 정말 지금 임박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 관련해서 호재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일가가 바이낸스 지분을 인수하겠다 발표를 한 상황인데 진짜 인수를 하게 되면은 이 코인 시장은요, 대불장이 오는 겁니다. 지금 비엔비 시세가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낸스는 지금 투자 발표가 나오고 있는데 바이낸스에 대한 최초의 기관 투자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십억 달러 상당이다 보니까 역대급의 가장 큰 최대의 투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 비엔비 밈코인 잘 보셔야 되는 시점이시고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이벤트 종료는 육 일 남았는데 이 무바라 코인을 받아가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airdrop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airdrop 어떻게 받는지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정말 바이낸스 상장 전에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언급을 했습니다. 밈코인은 카지노다. 늦게 참여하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이 밈은 초기에 잡아야 정말 수익이 극대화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인 거고요. 제가 오피셜 트럼프도 한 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해서 말씀드려서 구매 정보 빠르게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한 시간 만에 거의 이십 배가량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완전히 졸업을 하셨어요. 아무래도 바이낸스 상장을 그날 당일에 바로 했다 보니까 엄청난 상장빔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시로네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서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졸업하셨습니다. 천만 퍼센트 터졌어요. 천에다가 만 퍼센트. 진짜 이런 숫자가 가능했었는데요. 그러니까 만 원 넣으니까 십억이 되는 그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로네코로 졸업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 무바라크 지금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 보니까 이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문자 저한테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 이 상장 정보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언제 어디에서 이게 상장하는지 알아야 지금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이 상장 정보까지 드릴 거니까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말씀드릴 거고요. 저한테 문의가 정말 하루 종일 오고 있어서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 가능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문자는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되세요. 감사합니다.